안녕하세요, 루시티비 구독자 여러분, 루시지기입니다. 아, 오전 햇살이 너무 좋네요. 아침에 제가 출근할 때 구름이 많아서 아, 오늘 좀 춥겠는데 라고 했는데 언제 그랬냐는 듯이 구름이 싹 가시고 햇살이 이렇게 또 따뜻하게 내리쬐고 있습니다. 어, 루시 다육에 오시면은 이렇게 대품들, 묵둥이들 굉장히 많은 거 아시죠? 이렇게 구경도 하시고 자구 달려 있는 거 요런 애들 자구 판매하고 있으니까 자구도 구매하시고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자구 영상 제가 작년에 한 다섯 번 정도 한 것 같아요. 그죠? 이렇게 도감마리아, 미국 도감마리아 자구도 이렇게 있으니까 오셔서 보시고 모주를 보고 자구를 구매를 하시면 속을 일은 절대 없겠죠. 이렇게 먼디도 이렇게 지금 자구를 달고 있습니다. 제가 오늘 또 여러분들께 다육이 판매 영상을 보여드릴 텐데요. 예쁜 아이들 한번 보시고 어, 예쁘면 찜 하시면 됩니다. 아, 요 녀석이 지금 블랙퀸인데 음, 물을 줘도 물을 못 먹는 것 같아요. 자연 한몸 군생인데 엄청난 대품이거든요. 이렇게 이런 애들 물을 줬는데도 이렇게 쭈글쭈글한 애들, 이런 애들은 어떻게 하느냐, 저면을 시켜야 합니다. 저면. 물에 하루 정도 푹 담가 두시면 아마 땡글땡글해질 거예요. 제가 어제 어, 꽃대 싹 정리를 좀 한번 했습니다. 일 차. <laughs> 여기 보이시죠? 이게 여기뿐만 아니라 다른 곳에도 지금 꽃대가 엄청 많이 쌓여져 있어요. 꽃대가 지금 한참 나올 때니까 꽃대 나오시면 정리를 해 주셔야지 모주 얼굴이 안 망가집니다. 자, 얘는 제가 레드 다이아몬드인데요. 어, 꽃대를 안 잘랐죠. 네, 수정을 시켰습니다. 씨가 맺혔으면 좋겠네요. 씨가 맺혀서 어, 실생을 한번 해보려고 꽃대를 정리 안 하고 이렇게 뒀습니다. 이렇게 좀 품, 품종 좀 귀한 애들 실생 한번 해보려고 저렇게 뒀습니다. 자, 이제 저쪽으로 이동을 해서 음, 판매 영상 한번 찍어보도록 할게요. 음. 라울도 요즘 꽃대 한참 나오죠. 제가 지금 많이 떼줬는데도 이렇게 또 나오네요. 요런 애들 그냥 라울은 꽃대는 그냥 이렇게 잡고 옆으로 슬쩍 비틀면 똑똑 떨어집니다. 이렇게 이렇게 잡고 탁 당기면 똑똑 떨어져 나와요. 깔끔하게. 이렇게 얘도 꽃이 피려고 하네요. 이렇게 잡고 방향, 꽃잎장 없는 방향으로 이렇게 돌리면 똑똑 떨어지니까 라울도 꽃대 정리해 주셔야 합니다.
우리가 꽃대를 왜 정리를 하느냐, 꽃대를 이런 애들 잘라야겠죠. 왜 정리하느냐, 모주 얼굴이 모주 얼굴이 망가져요. 그래서 양분이 이제 영양분이 어, 모주로 가야 되는데 꽃대로 가다 보니까 모주 얼굴이 망가지죠. 그래서 꽃대를 정리합니다. 야, 이 염자꽃은 지금 한 한 달째 이렇게 화사하게 완전 소복히 피었습니다. 엄청난 대품인데 어, 한 달 넘게 가네요, 꽃이. 자, 이렇게 또 여기서 한번 보여드릴까요? 밭에 있는 애들. 얘네들은 제가 작년 가을에 싹 다 뽑아서 뿌리 정리해서 뿌리를 다 잘랐거든요. 다시 심었는데 뿌리가 이렇게 또 짱짱하게 내렸네요. 또박이 흙에서. 또박이 흙에 심으면 음, 뿌리 내림, 뭐 무름병, 무름병이 백 퍼센트 안 올 수는 없죠. 근데 지금 이렇게 보시면 여기 지금 이렇게 엄청 많은데도 빼곡히 있죠. 무름병 없이 잘 성장하고 있습니다. 여기도 그죠? 보시면 무름병 없이 잘 성장하고 있습니다. 여름에도 뭐 걱정 많이들 하시는데 여름에도 또박이 흙 식재하시면 무름병 뭐 무난하게 잘 견디고 성장 잘 합니다. 여기도 이렇게 있고, 요런 애들 제가 지금 만원, 이만원, 좀 큰 애들은 이만원, 이 정도 사이즈 되면 이만원, 요 정도 되면 만원, 뭐 그렇게 판매하고 있습니다. 품종은 연꽃 마리아, 일구삼공 마왕, 그 다음에 원종 에보니 요렇게 등등 있고요. 요렇게도 무진장 많습니다. 이런 애들 거의 뭐 제가 요런 애들도 만원씩 다 판매하고 있죠. 요런 애들 엄청 크지 않는 이상 거의 다 만원에 판매하고 있습니다. 여기도 야생 마리아 밭, 어휴, 무진장 많네요. 자, 요렇게 요런 애들 만원씩이면 굉장히 저렴하죠. 자, 여기도 굉장히 많죠. 여기는 좀 많이 큰 애들, 그죠? 많이 크죠. 딱 사이즈가 봐도 이 정도 대품, 이 정도 되는 애들. 요런 애들은 뭐 한 사만 원 정도 판매하고 있습니다. 사이즈별로. 방울복랑, 방울, <laughs> 방울복랑도 이렇게 어, 햇살이 좋아서 그런지 음, 벌써부터 이렇게 빨갛게 익어가고 있습니다. 방울복랑도 만원, 이만원 요 선에 판매하고 있습니다. 요 정도 되는 사이즈는 만원. 네, 좀 더 크고 자구도 좀 많이 달려 있고 하면은 이만원 정도 받고 있습니다. 자, 이렇게 제가 이번에 또, 아, 이거, 이거 한번 보여드릴까요? 긴, 긴기안난? 긴기아난? 네, 이 녀석이 긴기아난이라고 하는데, 어, 이게 향기가, 와, 정말 끝장납니다. 끝장나. 그래서 지금 이거를 향기 나는데 얘는 좀 작, 작은데 향기가 난다고 해서 얘는 이만 원. 향기가 안 나는데 한 개 안 나는 건 아니에요. 얘도 얘도 나긴 나요. 음, 나요, 나요, 나요. 나는데 얘는 만 오천 원. 훨씬 큰데. 근데 얘는 택배가 안 됩니다. 꽃이, 꽃 종류가 이렇게 하얀색 꽃이 있고, 이렇게 하얀색에 이렇게 살짝살짝 보랏빛이 도는 애가 있고, 완전 센 보라가 있고, 노란색 꽃이 피는 애가 있는데, 아쉽게도 노란색 꽃 피는 애는 없습니다. 네. 근데 향이 정말 예술입니다, 예술. 그리고 여기 사랑초. 저희 여기 키핑 하시는 분들이 사랑초 구해달라고 구해달라고 해가지고 이렇게 또 사랑초를 구해와서 갖다 놨습니다. 이렇게 사랑초도 향이 살짝 나요, 살짝. 네, 이거는 왕잎, 큰잎 사랑초 이렇게 있고요. 지금 제가 가격을 말씀 안 드리는 애들은 택배가 안 되기 때문에 제가 가격을 말씀을 안 드렸고 직접 오셔서 <laughs> 사셔야 돼요. 자, 이거는 윤간초. 윤간초가 지금 이제 막 꽃대가 이렇게 막 올라오네요. 보라색 꽃이 필 것 같습니다. 그죠? 윤간초, 얘는 육천 원에 판매하고 있습니다. 윤간초도 이렇게 꽃대 소복히 올라오거든요. 굉장히 많이 올라와요. 이렇게 예쁘죠? 이렇게 올라오면 얘도 야생화인데 얘는 월동은 안 되는 것 같습니다. 월동은 안 되는 야생화 윤간초 육천 원이고요. 자, 이거는 이제 바위솔. 바위솔, 이제 봄이면 바위솔이 한참 또 인기를 끄는 품종이죠. 얘는 에드워드 벨저라는 품종입니다. 이렇게. 아이구야, 분이 너무 작다, 그죠? 꽉 찼습니다. 꽉 찼어. 얼굴 개수도 못 세겠네. 에드워드 벨저. 얘 가격이 사천 원인가? 어, 사천 원. 역시 바위솔은 가격은 착합니다. 그 다음에 로즈봉황. 로즈봉황. 얘도 얼굴은 다섯 개, 뭐 여섯 개 그 정도 되는 애들이네요. 로즈봉황. 얘도 사천 원. 그죠? 예쁘죠? 바위솔은 요때 뭐 봄 이제 입춘 지났잖아요. 아, 입춘 안 지났나? 경칩이 지났구나, 엊그저께. 그죠? 경칩이었잖아요. 깨구리가 나온다는 경칩이었는데, 요때쯤 되면 이제 바위솔은 바깥에다가 노숙을 슬슬 시키면서 하면 굉장히 예쁘게 성장을 하죠. 얘는 여무신, 고무신 아니고 여무신입니다. <laughs> 얘는 삼천 원. 네, 여무신도 굉장히 밥이 많은데 삼천 원이네요. 얘는 갤럭시, 갤럭시 흙을 좀 이렇게 뒤집어 썼어요. 얘는 물 주면 깨끗해지니까 크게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. 갤럭시 얘는 사천 원.
그 다음은 레드베리. 레드베리. 제가 얘를 어저께 막 정리를 하고 있는데 저희 손님 오셔서 어머 얘는 산딸기 같아요 그러더라고요. 그죠? 산딸기 같아요. 산딸기. 이게 하나 똑 따가지고 먹고 싶을 만큼 예쁘게 익었네요. 네, 레드베리 삼천 원. 네, 레드베리 너무 예쁘다. 그죠? 얘는 턱스투 룰 선셋. 턱스투 룰 선셋이라는 바이솔입니다. 바이솔. 왜 이렇게 이름을 어렵게 지었지? 사천 원인데 제가 이 이름을 이렇게 하나하나 다 제가 다 손수 다 적어서 이렇게 꽂아 놓거든요. 아, 그래서 이 이름이 좀 짧은 애들, 뭐 갤럭시, 여무신, 세 글자, 두 글자 이런 애들 얼마나 좋아요. 턱스툴 선셋. 아, 이거 이렇게 적는다고 이제 팔 빠지는 줄 알았어요. <laughs> 에드워드 벨저 저런 애들. 아, 팔, 손이 아파가지고 이렇게 죽는 줄 알았어요. 자, 이렇게 바이솔 한번 쭉 보여드렸습니다. 아, 여기 오니까 확실히 향이 확 올라오네요. 자, 그리고 여기 얘네들 얘네들 스파이시 로즈. 스파이시 로즈도 삼 두, 사 두, 뭐 그 정도 되네요. 사이즈도 나쁘지 않습니다. 스파이시 로즈 군생. 얘는 이만 육천 원이네요. 자, 이렇게 스파이시 로즈 이만 육천 원. 그 다음에 얘는 르망이라는 애입니다. 르망. 르망이라는 아이인데 한번 꺼내서 한번 보여드릴게요. 이렇게 색깔이 좀 오묘하게 이렇게 나오네요. 예쁘죠? 팔천 원입니다. 사이즈도 뭐 이 정도면 나쁘지 않고 예뻐요. 자, 그 다음 무지개 여신. 이름 예쁘죠? 무지개 여신 이름 예쁩니다. 얼굴이 지금 세 개, 삼 두, 사 두, 간혹 이 두짜리도 있네요. 아, 이 두짜리는 없습니다. 삼 두, 사 두네요. 거의 다. 얘는 오 두다. 예쁘네요. 무지개 여신 만 원입니다. 만 원. 그 다음에 얘 소인재금. 사이즈는 성인 남성 주먹보다 크죠? 한 이 정도, 그죠? 크기 됩니다. 얘가 삼만 원. 네, 소인재금 삼만 원이고요. 그 다음에 지난번에 다 팔고 이번에 또 들어왔습니다. 블랙베어. 조그만하게 깜짝짝하게 굉장히 예뻐요. 칠천 원. 블랙베어 칠천 원입니다. 그 다음에 얘는 캐츠아이. 캐츠아이도 예뻐요. 얘도 칠천 원. 블랙베어랑 캐츠아이랑 이렇게 보면 확실히 색깔도 틀리고 모양도 완전 틀리죠. 이렇게 있고요. 그 다음에 얘는 사막의 장미. 아직까지 화분에 식재, 어, 영상이 한번 살짝 끊겼네요. 사막의 장미. 우리 그 어린 왕자 소설에 나오나요? 바오밥 나무. 개같이 생겼다. 그죠? 밑둥을 이렇게 크고 이렇게 이 사막의 장미, 얘는 꽃이 핀다고 하는데 제가 매니아 때 얘를 키웠거든요. 네, 꽃이 피는 걸 봤었습니다. 저는 이렇게 사막의 장미, 얘가 사막의 장미는 삼만 오천 원입니다. 이렇게 뿌리 튼실하네요. 뚱뚱해가지고 위에는 날씬한데 아래는 엄청 뚱뚱합니다. 자, 요렇게 있습니다. 아, 얘 진짜 향기 너무 좋아요. 얘 진짜 거실, 햇살 잘 들어오는 거실에 하나 딱 두고 바람 살살 불면 방 안에, 집안의 향기, 공기가 틀려질 것 같아요. 냄새가 너무 좋아가지고 깜짝 놀랐어요. 제가 반했습니다, 향기에. 여기도 있거든요. 여기, 여기도 긴기안난. 얘도 작년에 제 손님이 줘가지고 심었는데 얘는 향이 없어요. 향이 없어요. 향이 없는 건 좀 쌉니다. 향 있는 건 비싸고. <laughs> 자, 요렇게 해서 오늘 영상 마무리를 하겠습니다. 아, 요거 한번 보여드릴까요? 요거 제가 실생한 애들, 씨앗 받아서 실생한 애들. 얘도 이제 분작업을 해줘야겠죠. 좀 더 잘 자라게. 이게 한날 한시에 같은 씨앗을 이렇게 파종을 했는데 다 틀려요. 여기 완전 꼬물꼬물하게 나오는 애 있고, 얘는 엄청 많이 크고, 그죠? 이유를 모르겠어요. 이유인즉슨 이렇게 뿌리를 어느 정도 나오고 나면 이렇게 잘 정리를 해줘야 돼요. 뿌리 하엽을 정리를 하면서 뿌리도 같이 정리를 이렇게 싹 해가지고 새 뿌리가 나오게끔 해서 심어야 되거든요. 그러면 쑥쑥 자랍니다. 꿀팁이죠. 네, 이렇게 해서 오늘 영상은 마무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 하루 또 즐겁고 행복한 하루 되시고요. 루시다육티비 구독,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